야곱에게 닥쳤던 모든 일들이 해결되고 야곱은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베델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베델로 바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33장 17절을 보면 야곱은 베델로 돌아가기를 멈추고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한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자기 가축을 위해 우릿간을 지었고 재산에 관심을 두기 시작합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라는 말씀과 같이 야곱은 장막을 치고 그 지역에서 돈을 주고 땅도 사게 됩니다. 말씀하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야곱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베델에서 약속하셨고 야곱을 보호하시고 야곱의 형 에서와 아름다운 만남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모든 축복을 잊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그러던 중 야곱에게 난감한 일이 발생합니다. 야곱의 외동딸 디나가 지역 추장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고 세겜은 디나와 결혼하고 싶다고 의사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 야곱의 아들들이 할례를 받으면 결혼을 허락하겠다라는 조건을 말하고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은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하몰 민족은 진심으로 할례를 받겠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야곱 족속은 그 사람 숫자가 많지 않으니 자연스럽게 흡수하려는 계략이었습니다. 결국 야곱과 하몰은 갈등에 이르게 되고 야곱의 아들들이 하몰 민족을 모두 죽여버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일로 인해 야곱의 가족은 근처의 다른 민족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창세기 35장 1절 말씀. 하나님은 야곱에게 약속했던 대로 다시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세겜에서 예배를 드려왔던 야곱은 베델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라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야곱 자신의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었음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야곱은 철저히 회개합니다. 말씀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창세기 35장 2절 말씀. 야곱은 그동안 하나님을 잊고 살아온 과거를 철저히 회개하고 변화합니다. 야곱의 모든 가족은 자기 귀에 있는 귀걸이와 우상 숭배한 모든 폐물을 야곱에게 주었고, 야곱은 세겜에 있던 상수리나무 밑에 흙을 파고 묻어버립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세겜에서 있었던 모든 것을 끊어낸 것입니다. 야곱은 모든 과거에 죄악된 것을 끊어버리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로 마음을 드린 것입니다. 야곱이 기도와 예배로 회개하자 하나님은 철저히 야곱 가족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창세기 35장 5절 말씀. 야곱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 회개로 믿음을 회복하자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셔서 그의 모든 잘못을 선으로 바꾸시고 야곱의 가족들을 안전히 보호해 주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떠셨나요? 혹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이 아닌 내게만 편한 나만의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가 아닌 나의 세속적 성공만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너무나 빨리 잊어버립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온갖 서원도 마다하지 않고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지만 어려움이 해결되고 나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바로 잊어버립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서원한 장소인 베델이 아닌 곳에서 자기 방식으로 본인 편한 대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하루의 해가 또 밝았습니다. 오늘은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날, 하나님께 약속했던 그 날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 회개로 기도드리면 어떨까요? 그러면 야곱의 가족들을 다시 보호하시고 긍휼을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잘못을 선으로 바꾸시고 우리 마음에 감사와 평안이 가득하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